통영 시민에게 주지 마라. 윤석열 리스크 해소가 최우선이고 최상이다. 윤석열의 실패한 12.3 내란으로 대한민국은 초비상 상황이다. 불확실한 정치 상황과 불안정한 안보 위기로 외국인 자금이 물밀듯이 빠져나가며 대한민국 금융시장은 폭락하고 원화 가치는 바닥을 모른 채 곤두박치고 있다. 민생은 코로나 때보다 더 처참한 파탄 지경이고 국가 경제는 끝모를 추락을 하고 있다. 최근 미국의 한 경제 매체는 윤석열의 이기적인 계엄령 시도의 대가는 한국 5,100만 국민이 오랜 시간에 걸쳐 할부로 치르게 될 것이라고 썼다. 세계 금융시장을 좌지우지하는 외국의 큰손들은 한국 금융시장의 추락 하락을 강력히 경고하고 있다. 너무나 부끄럽지만 이것이 대통령을 잘못 뽑은 대한민국의 참담한 현실이다. 윤석열 리스크 해소가 최우선이고 최상이다. 12월 3일 밤 전시 사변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가 아님에도 비상계엄을 선포한 것은 명백한 위반이고 계엄 해제 권한이 있는 국회를 경찰로 봉쇄하고 무장한 계엄 군인을 투입한 것은 섬뜩한 위헌이며 오로지 자신과 김건희의 안위만을 위해 국민에게 총부리를 겨눈 것은 섬뜩한 내란이다. 게다가 북한의 오물풍선 원점을 타격해 나라 전체를 전쟁 위기로 몰아넣으려 한 외환 유치 혐의마저 짙다. 12월 7일 오전 미소를 지으며 시작한 2분짜리 대국민 담화는 윤석열 자신이 제정신이 아님을 여실히 드러냈다. 즉각 하야를 선포하며 법적인 심판을 받겠다고 국민께 용서를 구해도 모자랄 순간에 미소를 지으며 담화를 시작하다니 저런 작자를 어찌 제정신이라고 볼 수 있는가? 저런 정신 나간 작자에게 어찌 대통령 직무를 계속 맡길 수 있는가?
다른 거, 세 개만 빼놓고 다른 거는
예, 국민의힘은 탄핵에 동참하라. 내란 수괴에 북한을 자극해 나라를 전쟁 위기로 몰아넣으려 한 외환유치 혐의가 짙은 윤석열은 당장 하야해야 한다. 스스로 물러나지 않으면 하루라도 빨리 탄핵해야 한다. 윤석열의 대통령 직무를 정지시켜 한시라도 빨리 정치적 불확실성과 국가안보의 불안정성을 걷어내야 한다. 그것이 휘청이는 대한민국을 수습하고 위기에 빠진 국민과 나라를 되살리는 최우선 과제이다.
그리하지 않으면 대한민국은 더욱 심각한 나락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다. 피와 땀으로 이룩한 대한민국의 공든탑 자체가 무너질 수 있다. 그럼에도 국민의힘은 나라와 국민은 안중에도 없이 내란 수괴 윤석열을 옹호하며 정치적으로 제 살길만 궁리하는 아둔함의 극치를 보여주고 있다. 지금이라도 정점식과 국민의힘은 당장 탄핵 동참을 선언해야 한다. 그것이 위기에 빠진 국민과 나라를 되살리는 유일한 길이요. 그것만이 내란 공금으로 몰려 정치적 생명을 잃지 않는 유일한 살길이며 그것만이 보수가 회생할 수 있는 유일한 살길임을 각성해야 한다. 예, 세 번째.
정점식 국회의원에게 당부한다. 우리 국민은 역시 위대하다. 윤석열이 내란으로 세계를 놀라게 했다면 위대한 우리 국민은 155분 만에 무혈 진압으로 세계를 놀라게 했다. 전국에서 각계각층에서 윤석열의 퇴진, 하야, 탄핵을 촉구하는 분노의 시국선언이 봇물처럼 터져나오고 있다. 보수의 심장이라는 대구에서조차 수천 수만이 윤석열 탄핵과 체포를 외치고 있다. 2030 청년들의 역사의 주체로 역사의 전면에 나섰다. 응원봉으로 기성세대의 촛불을 응원하며 윤석열이 망가뜨린 대한민국을 되살리고 더 나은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드는 역사의 당당한 주체로 나섰다. 배를 띄우는 것도 민심이요, 배를 뒤집는 것도 민심이다. 민심을 거스르면 정점식과 국민의힘에게 파멸만이 기다릴 뿐이다. 통영은 삼도수군 통제영의 얼을 받아 아는 도시이다. 임진왜란 당시 명장 이순신과 함께 싸운 수많은 수군들과 그들을 도운 외로운 백성의 기상이 살아있는 도시이다. 생즉사, 사즉생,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요, 죽고자 하면 살 것이라는 이순신의 명언을 정점식은 가슴 깊이 새기라. 정점식은 윤석열 탄핵이 유일한 사직생의 길임을 명심 또 명심하고 통영 시민의 자존심을 더는 훼손하지 마라. 내란 동조라는 수치심과 모욕감을 통영 시민에게 주지 말라. 2024년 12월 12일 윤석열 퇴진 통영운동본부.